이번 회에는 보건복지부 홈페이지에 있는 건강가정지원센터 운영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먼저 이 서비스의 취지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지역 주민의 특성을 고려한 맞춤형 가족 지원 서비스를 제공해서 가족의 안전성 강화와 가족관계 증진을 돕습니다. 지원 대상을 보겠습니다. 해당 서비스를 신청한 대한민국 국민을 지원합니다. 지원 내용은요. 가정 내에서 발생하는 가족 간의 갈등 및 문제 해결을 위한 가족 상담 서비스를 지원합니다. 생애 주기별 부모 교육이나 아버지 교육 등 건강한 가정을 위한 가족 교육을 지원합니다. 가족이 함께 참여할 수 있는 가족 문화 프로그램을 지원합니다. 어떻게 신청하는지 볼까요? 건강가정지원센터에 직접 방문하거나 전화, 인터넷으로 신청합니다. 지원 신청이 접수되고 나면 건강가정지원센터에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아직 궁금한 것이 있으시다고요? 문의처는요. 건강가정지원센터 1577-9337번입니다. 관련 사이트는요. 건강가정지원센터 www.familynet.or.kr입니다. 이 복지 서비스는 2018년도 기준이고요. 바뀌는 것이 있으면 다시 알려드리겠습니다.